거죠?
액분한 기준에서 61원짜리가 9만 원을 넘었다가 지금 이제 6만 원 정도가 된 거니까 1000배가 된 겁니다.
네, 네네. 음, 그죠?
1000배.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2차전지. 예민수의 경제토크 금양 박순혁 이사님 만나고 있습니다. K-배터리 레볼루션, 혁명은 시작됐다. K배터리가 중요한 이유, 투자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해 주셨고요. 예. 그러면 어떤 기업이냐? 이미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반복해서 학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핵심, 유망 주도주 얘기를 하겠습니다. 8대장, 예, 2차전지.
예.
좀 늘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른 것도 많이 생겼던데 요즘
<laughs> 예, 예, 예.
폐배터리도 나오고 최근에 보면 그동안 못 올랐던 그 동박도 나오고 그죠?
예, 예, 예.
새로 상장하는 기업도 많고 많던데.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작년하고 올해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예, 예.
작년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 8개 위주로만 사실 올랐고, 나머지 2차전지는 되게 안 좋았습니다, 사실은.
네네.
그거는 이제 그 2022년이 한국 배터리 산업에서 그렇게 좋은 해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Q 자체가 되게 성장이 더뎠기 때문에 그 가격 부분, 이제 원자재 가격 인상에 따른 이제 효과를 받았었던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그 8종목만 사실은 성과가 좋았고, 나머지 2차전지는 사실 다 안 좋았습니다.
네. 음, 음,
그 중에 이제 동박도 있고, 뭐 기타 이제 여러 가지 주식들, 2차전지 주식들이 사실 다 있었던 거죠.
네, 네. 음,
근데 올해는 지금 미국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되면서 이제 작년에 조금 부진했었던 동박이나 뭐 기타 여러 가지 소재들이 올해는 다 좋을 가능성이 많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대충 사도 사실 2차전지는 올해는 먹는 장이고, 다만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린 8종목은 사서 장기간 묻어두는 느낌으로 한 3, 4년 정도 한 10배를 바라보고 가는 그런 느낌의 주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요거 한번 보시면 이게 1980년대 초반부터 현재까지 삼성전자 주가 변화거든요.
네, 네.
1980년에 81년 1월 달에 삼성전자가 얼마였냐 하면 61원이었습니다.
이제 액분 전 기준이니까 그렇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아니. 액분해갖고.
그러니까 액분 하고 난, 그러니까 액분 안 했을 때는 그때 저도 기억이 한 3만 원대, 3만 원대부터 해가지고 그게 얼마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하고 난 걸로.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3만, 4만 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200만 원 갔었나요?
예.
예.
500만 원 갔었죠.
500만 원 갔었나요? 지금 액분 했기 때문에 헷갈려서 그런데 액분 한 기준으로 보자는 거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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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액분한 기준에서 61원짜리가 9만 원을 넘었다가 지금 이제 6만 원 정도가 된 거니까 1000배가 된 겁니다.
네, 네, 네. 네. 몇 배 된 거예요? 1000배, 와.
예.
네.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2차 전지를.
2차 전지를. 제가 말씀드린 8종목은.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이제 전설처럼 들려 전해져 오는 얘기가 이게 이제 그 택시 운전하시는 분이 이제 택시 운전해서 번 돈 갖고 삼성전자 사고 그걸 계속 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빌딩을 샀더라.
네. 네.
이제 그런 거거든요.
예.
제가 말씀드린 8종목은 이제 그런 느낌으로 접근하시라는 거고, 근데 뭐, 좀 장기 투자는 나는 좀 너무 지겨워 갖고, 이제 마음에 안 들고, <laughs> 단기로 좀 스릴도 느끼고 싶고, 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예, 예.
예.
저는 이제 뭐 좀 단타는 별로 안 좋아해서 이제 장기 계좌만 갖고 있는데, 이제 뭐 그건 사람마다 다 성향이 다른 거니까, 단타하시는 분들은 좀 뭐 단타하면은 치매 예방도 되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일단은 장기 계좌, 단기 계좌를 두 개로 나눠 갖고, 예.
예. 예. 예. 분리해서 맞아요. 예.
장기 계좌는 제가 말씀드린 8종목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이제 대충 선택하셔갖고 좀 3, 4년은 기본 갖고 가시고, 나머지 종목은 좀 이제 단타용으로 해서 하실 때는 방금 말씀하셨던 이제 그런 뭐 동박이라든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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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맞추기도 좀 있잖아요. 목 같은 게 있거든요. 네.
뭐 그런 걸로 좀 이제 재미 삼아서 조금씩 해보셔도 이제 치매 예방도 되고 좀 오락거리도 <laughs> 되고 뭐 그런 느낌으로 좀 이해하시면 안 되겠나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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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의견이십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게 도대체 뭔데요 하시는 분들은 우리 박순혁 이사님의 유튜브를 잘 안 보신 분들이고, 8개 아까 그 목차에 보니까 제목까지 달아놓으셨는데요.
<laughs> 예.
조금만 이제 최근 변화까지 해서 얘기를 좀 첨언하면 8대장 셀업체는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과 SK 이노베이션인데, LG 에너지 솔루션은 사실 뭐 제일 잘 나가는 강건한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뭐 최근에 뭐 그 우리 사주 조합하고 이런 overhang 이런 것들은 그냥 단기적인 이슈로 보면 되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그건 무시하셔도 되고요.
예.
예.
수급보다는 결국 기업의 내용이 이제 중요한 거니까.
그럼요. 예, 그럼요. 예, 뭐 며칠 전에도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에코프로가 12가 전환되는 물량이 있어갖고, 그날 한 7% 정도 제가 빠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날 샀으면 지금 15% 수익 났습니다.
네. 예, 예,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원래 그런 겁니다. 좋은 주식은 이제 12가 나와서 그게 매물화되면서 주가가 빠질 때가 좋은 매수 기회거든요.
네.
안 좋은 회사는 12가 전환돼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예.
그러면 충격을 받는 거죠, 그죠? 망가지면.
그러니까 이제 좋은 기업, 이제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 같은 기업은 어떤 그런 역경이나 중간중간에 있었던 뭐 그런 오버행이나 그런 수급적인 이슈도 다 먹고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위대한 기업, 이제 연어 같은 기업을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게 사실은 중요한 거고, 그것만 갖고 있으면 나머지는 다 부채적입니다.
네. 네. 반면에 SK이노베이션은 고민이, 사실 SK이노베이션은 이제 8대장에 늘도 말씀하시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사실 조금 고민이 있어 보입니다.
예.
아까 말씀한 것처럼 이제 정유화 지금 같이 가지고 있고, 그죠?
예.
SK온이 결국은 LG화학처럼 이것도 나중에 어떤 방식으로든 그때 사회적 분위기에서 거슬림 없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지금으로서는 자금 조달을 좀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수율 문제도 그렇고, 최근에 이제 미국 업체들하고의 좀 삐걱거림도 있어서 그거가 좀 걱정되는데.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그 조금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SK 이노베이션 아래에 SK온은 물적 분할돼서 이제 별도의 법인으로 존재하고 있고요.
네네. 온이 있는 거죠. 네. 음,
다만 이제 상장하는 데 있어 갖고 그때 이제 금감원 뭐 이런 쪽에서 좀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상장할 때 그 기존 SK 이노베이션 주주들한테 해가 끼치지 않는 방향으로 해서 상장하는 걸로 지금 이제 그 규정이 마련되어 있는 상태니까 상장을 하더라도 과거에 이제 LG화학 주주분들이 LG엔솔 상장할 때 아무런 이제 그 베네핏이 없었던 거하고는 좀 다를 겁니다.
음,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은 먼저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수율을 잡는 문제예요.
네. 음, 음,
수율 잡는 부분이 사실은 예상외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있고요.
음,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원래 3, 4분기 실적 발표회를 할 때 당시에 이제 애널리스트들한테 이제 4, 4분기부터는 똔똔을 칠 거다. 수율을 이제 BEP 수율을 맞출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못 맞췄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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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4, 4분기에 이제 마이너스 10% 영업이익이 났고요.
그거야 뭐 옛날에 LG화학, LG엔솔도 마찬가지였다니까요.
<laughs>
그죠? 그게 뭐 거짓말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노력하는데 사실은 그만큼 맞추는 과정이 지난하다는 거죠.
예, 어렵습니다.
그죠?
어렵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LG화학이 옛날에 고생했던 그 전철을 SK이노베이션, SK온도 이제 마찬가지로 겪고 있고요.
네. 예, 예.
일단은 이제 그쪽 얘기가 올해 한 해는 좀 어려울 것 같고, 24년 돼서 이제 맞추겠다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SK이노베이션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올해는 별 볼일 없을 것 같고, 내년까지는 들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니까, 뭐 내년까지 들고 있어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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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장기 투자 목적으로서, 그죠?
예. 예.
네.
제가 이제 그 지금 그 8종목 중에서 5개를 갖고 있거든요.
네.
다른 거는 다 수익이 엄청나게 나 있는데, SK이노베이션만 저도 많이 났습니다.
예. 음.
조금 밉습니다. 그래서. <laughs>
예, 그러나 이제 미래 성장성을 보게 되면 결국은 이제 사실은 지금 뭐 정의 부분이랑 이제 같이 섞여 있는데 지금의 시총은 사실 뭐 정의 부분의 시총으로 퉁친다 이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SK이노베이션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은 되게 미운데, 밉지만 그래도 한국 배터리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응원하는 차원으로 제가 이제 24년, 25년 12월 31일까지는 내가 꼭 들고 있을 테니까 그 기간 동안에 열심히 노력해갖고 수율 좀 잡아서 주가 좀 올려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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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바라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양극재, 아까 그 책의 내용도 말씀하시면서 어쨌든 핵심은 양극재다.
예.
그래서 이제 양극재 기업 가운데는 에코프로비엠, LG화학, 포스코케미칼 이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 에코프로비엠은 뭐 특별히 뭐 얘기를 추가적으로 할 건 없고, LG화학도 잘하고 있고, 포스코케미칼이 최근에 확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포스코케미칼과 관련된 얘기 조금만 더 해주실래요? 네.
아, 예. 작년에 사실은 포스코 케미칼이 미리 좀 수익을 많이 낸 거고요.
예.
그거는 제가 봐서는 조금 뭐랄까, 여의도에 좀 오해 내지는 좀 사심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얘기 듣기로는 여의도에 뭐 롱숏 펀드 운용하는 이제 그 대형 기관에서 에코프로 BM을 엄청나게 공매도를 많이 쳐갖고, 예, 쇼치고, 그래서 이제 에코프로 BM은 어떻게든 못 올라가게 이제 각종 뭐 증권방송이나 전문가나 애널리스트나 동원해서 이제 못 오르게 계속 안 좋은 얘기를 했고, 그 와중에 포스코 케미칼은 이제 공매도 그런 공격에서 좀 자유로웠던 면이 있어서 작년에 이제 시세가 크게 한번 사실 났던 거고요.
쇼치고, 네.
그러면서 지금 현재 보면은 에코프로 BM보다 포스코 케미칼이 좀 시총이 좀 더 클 것 같거든요.
네.
제가 정확하게 확인 안 해봤는데, 예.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네, 네.
뭐 장기적으로 보면은 좀 포스코 케미칼도 분명히 좋은 회사긴 한데, 지금 현 시점에서의 capa라든지 기술력이라든지,
포케가 넘어섰네요. 17조, 에코프로비엠은 15조 7천 넘어섰네요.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capa라든지 현재의 기술력 같은 거를 보면 여전히 에코프로 BM이 저는 양극재 쪽에서는 top이 아닌가 싶고요. 그렇다고 보면은 에코프로 BM하고 포스코 케미칼 두 종목 중에서는 에코프로 BM 쪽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이제 부가 있지 않겠나, 이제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예.
포스코 케미칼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렇죠. 예.
예.
기본적으로 계속 말씀하시는 게 8개 중심 핵심에 놓고 장기 투자 관점에서 가고, 그죠?
예.
그 안에서도 순간적으로 많이 그 기대를 반영해서 예를 들면 확 많이 오른 게 있잖아요. 그죠?
예.
그건 타이밍은 그런 타이밍은 또 좀 들어오는 게 좋은 거니까 8개 중에서, 그죠?
예. 예.
네, 양극재. 그 다음에 나노신소재도 말씀하셨는데요. 나노신소재 말씀하시고 나서 이 CNT 도전재?
예, CNT 도전.
네, 굉장히 중요한 건데 주가는 계속 비리비리 기리기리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다가 탄력 받으니까 또 완전히 좀 포텐 터졌습니다. 네.
예.
이것도 길게 봐도 되는 겁니까?
그게 길게 봐도 되는 거죠. 예.
예.
그게 뭐 핵심이니까요, 앞으로는.
네.
예. 즉, 양극재 쪽 말고, 그 다음에서, 소비자들의 마음을 끌 부분은 이제 일단은 주행거리가 제일 중요한 거고요.
네.
그거는 이제 양극재 쪽 관련이고, 두 번째로 빠른 충전을 사실은 다들 원하거든요. 그 충전 속도를 단축하는 가장 핵심이 이제 그 음극재 쪽에서 실리콘 함량을 높이는 거고, 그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이제 CNT 도전재인데, 그 도전재를 글로벌하게 독점적으로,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CNT 도전재 분산제거든요.
네.
그 CNT 도전재 <laughs> 분산제를 글로벌 유일하게 만드는 회사가 나노신소재니까 각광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이런 회사는.
네. 좋네요. 이렇게 그동안에도 오실 때마다 우리가 이제 K배터리 8대장에 쭉 얘기를 했는데 또 그때 계속 변화가 있잖아요, 지금, 그죠?
예. 예, 예, 예.
굉장히 사실 작년 연말에는 수급적 요인에 의해서 2차 전지가 사실 저 정도 세게 받았었고, 그럴 때 사실은 용기를 내야 되는 건데, 근데 변화들을 이제 계속 그때그때 얘기를 하니까 아주 좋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원자재 쪽은 에코프로하고 포스코홀딩스가 우리 박순혁 이사님 말씀하신 핵심 종목인데, 와, 이게 뭐 에코프로가 먼저 가고죠.
예.
포스코홀딩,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 그냥 개별주처럼 날아가는 거는 수급적 요인도 좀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근데 본질적인 부분은 이제 에코프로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샀었어요.
쇼커버 이런 거. 네. 음,
예, 제가 에코프로 한 30배 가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네.
다른 거는 평균 한 10배 가고 에코프로 한 30배 가겠다고 <laughs> 생각했던 게 실제로 보면 작년에 에코프로가 매출이 6조인가?
예.
6조에 영업이익이 6천억 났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래서 뭐 5천억 정도 순이익이라고 잡으면 지금 더블 넘게 올라와서 지금 시총 6조입니다. 6조 조금 더 넘어갈 텐데 6조라고 보면
음. 근데 20배 주면 뭐 10조, 12조 갈 수 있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음,
그게 이제 지금 현재도 보면은 2022년 실적 기준으로 작년 실적 기준에서 보면은 PER이 지금 12배고 올해 한 1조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이제 순이익이. 순이익 1조면 지금 6조면은 6배밖에 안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렇게 고성장한 회사가 PER이 6배가 말이 됩니까?
음,
30배, 50배 받아도 사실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그 30배 받으면은 6배니까 6, 5, 30, 5배가 더 올라갈 거고, 뭐 50배 받으면은 6, 7, 2, 40, 6, 8, 2, 48, 8배 더 올라가겠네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팔면 안 돼요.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은 딱 그렇게 value 계산해서 지금 미친 듯이 들어오는 거 하루라도 더 빨리 사야 되겠다.
음, 음.
다른 외국인들 사기 전에 내가 조금이라도 더 빨리 사서 지분을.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이런 기업들은 20% 수익 났다고 팔면 안 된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네.
거기 사오는 사람들도 당연히 저처럼 valuation 계산해 볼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여의도의 그 무식한 애널리스트들처럼 valuation도 제대로 계산 못 해갖고 에코프로가 야, 고평가네, 비싸네 이런 소리 안 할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음,
여의도에서나 그런 소리 해야지 그게 글로벌하게 가면 그 얘기가 먹히겠냐고요.
음, 음, 음,
PER 12배인데 PER 6배인데. 그 PER 6배 사는 사람들은, 외국인들은 이걸 작정하고 아마 5배, 10배는 3, 4년 되면은 충분히 가겠네라고 생각해서 살 텐데, 근데 뭐 가격이 지금 문제입니까?
음, 음, 음.
물량 나온 대로 다 걷어가지고.
포스코홀딩스는, 요거 이제 제가 고민만 자꾸 말씀해 죄송합니다.
예, 예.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그 자원개발에서 사실 다른 어느 기업들보다도 포스코의 그 영향력으로 해서 열심인데, 여긴 어쨌든 간에 지금 포스코 철강 부분이 꽤 많은 부분이 아직 섞여 있다는 게, 물론 지금은 철강주가 주목받으면서 또 오르기도 하는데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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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런 점에서 이제 2차전지주로 볼 때 포스코홀딩스는 뭘 좀 주의해야 됩니까? 네.
주의할 거 없고요.
네.
그냥 사갖고 3년 갖고 가시면 됩니다.
네.
그 리튬의 중요성은 뭐, 이를 말할 이유가 없어요.
음.
아니, 그 3% 거기서도 뭐, 오늘인가 어젠가 그 저기 누구야? 테슬라가 리튬 회사를 인수를 계획하고 있다는 거를 되게 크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음.
인수한 것도 아니고, <laughs> 예, 인수를 할 것도 아니고, 인수할 계획이 있는 거를 도대체 왜 얘기를 합니까?
그것도 이제 뭐 머스크 가면 다 할 것 같은 우리가 편견이 있는 거죠. 네. 네. 음, 음,
실제로 그 리튬 개발 사업 지금 너무너무 성공적으로 해서 이제 당장 올해 나오고 내년부터 움브레 모이로트가 본격적으로 가동될 포스코홀딩스 같은 회사가 있는데, 그런 회사는 이런 방구 얘기를 안 하고, 옛날에 뭐라고 그러냐면은 움브레 모이로트 염호를 포스코 케미칼이 갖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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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무식한 소리를 하는 그 방송이 대한민국 최고의 증권 방송이니까요.
음,
정말 한심하고 답답한 노릇이죠. <laughs> 그냥 사서 포스코홀딩스 열심히 해서, 그게 이제 이 책 보시면은 잘 아시겠지만, 그게 포스코의 지난 십몇 년 동안에 진짜 피땀 눈물이 그대로 거기에 농축되어 있는 호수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마지막 한 단계만 남은 거니까, 마지막 한 단계 돼서 이게 제대로 잘 마무리돼 갖고 시장에 나와서 그 이제 기쁨을 같이 이제 누릴 수 있게끔 지금 사서 1, 2년 동안 좀 묻어두시면, 그러면은 그 포스코가 대한민국의 큰 역할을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의 계좌도 같이 그만큼 불려져 있을 거니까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네. 상반기 2차전지 주도주, 새로운 종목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늘 얘기하시는 이제 종목 8개 종목 중심으로 얘기했고, 그 밖에도 이제 뭐 취향에 따라서, 그죠?
예.
혹은 이제 패턴에 따라서 2차전지도 할 건 많다. 고민해 보시고.
그거는 뭐 각자 알아서 이제 본인이 판단해서 이제 그 자꾸 해야지 늘죠.
네.
맨날 내가 어떻게 종목 다 찾아갖고 당신들 입에 넣어드립니까?
맞아요.
8개 해준 것만 해도 감사하고 절할 일이죠. <laughs>
예. 그 스타일 공부를 해봐야죠.
예.
말씀하신 것도 또 더 들어가서 봐야 되겠고요. 네.
예.
더 이상 하다가는 이제 또 선생님한테 욕먹을 것 같아서 <laughs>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이제 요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얘도 기관들한테 제가 충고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게 하루라도 빨리 K배터리에 대한 view를 바꾸지 않으면 당신들은 망하게 될 겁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투자 관련된 유튜브는 두 종류로 구분될 겁니다. 밧데리 아저씨가 출연하는 유튜브와 그렇지 않은 유튜브로.
네.
예.
저희는 밧데리 아저씨 박순혁 이사님이 출연하시는 유튜브입니다.
예. 예.
예.
<laughs>
그냥 박순혁 이사님과 K배터리의 또 미래, K배터리 혁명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